장부터 아, 이거 등차수열에서 한번 해봤던 문제와 비슷하죠? 오케이, 잘 끊어서 풀어봅시다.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? 1 끊어주세요. 즉 1 빼기 R분의 1 빼기 R보다는 R 빼기 1도 좋고요. 1 빼기 R로 할게요. 책은 1 빼기 R로 하니까. 첫 장 A 가로고 1 빼기 R의 5제곱이라는 것이 1이다. 자, 첫 장부터 10항까지 합이 3인 등비수열 끊어주세요. 자, 등비수열 밑줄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될까? 1 빼기 R분의 A 1 빼기 R의 10제곱 B 3이단데. 자, 이때 꼭 기억합시다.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필요한 녀석은 합차입니다. 네, 여기서 필요한 녀석은 합차예요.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였던 거 맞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얘가 X 1 플러스 R의 5제곱 곱하기 1 마이너스 R의 5제곱 앞에 A고요. 밑에 1 마이너스 R이 있다고 생각해 줘야 돼요. 자, 이 녀석이 바로 이렇게 풀려야 한다는 거지. 그리고 나면 어떤 얘기할 수 있지? 아, 방금 얘기했던 요거 이 부분 있죠? 얼마라고 얘기한다 했죠? 1이라고 한다 했죠. 아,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얘기할 수 있군요. 1 플러스 R의 5제곱이 얼마? 3으로 R의 5제곱이라는 건 2가 됩니다. 여기까지 되겠어요? 자, 다시 할게요. 근데 여기서 또 갑니다. 1항부터 해서 몇 번째? 15항까지. 즉 얘는 1 빼기 R분의 어떻게 된다? A 가로 열고 1 빼기 R의 15제곱이 필요합니다. 맞아요?
네.
이때 얘는요. 또 기억해 줘야 돼요. R의 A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이란 A 빼기 B 가로 열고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되는 게 기억나야 돼요.
맞아요.
자, 그렇다면 이 녀석은 뭘로 바꿀 수 있다? 1 빼기 R분의 A 1 빼기 R의 5제곱 가로 열고 1 플러스 R의 5제곱 플러스 R의 10제곱. 자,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자, 근데 여기서 다시 아, 이 녀석 어디서 봤다고? 그치, 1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. 그리고 R의 5제곱이 뭐라고 얘기했지?
2.
2라고 얘기했던 것까지 기억해줘야 돼요. 따라서 얘는 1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얼마 나오죠?
7. 그게 정답이 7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같은 7. 등비 얘가 인수분해 공식 기억해줬니? 라는 그런 문제였죠. 자, 그 다음 30번으로 한번 가보죠. 자, 이거는 뭐 이제 좀 편해집니다. 마음이 편해지고 있습니다. 원리합계 있는데요. 원리합계는 안 할 겁니다. 원리합계 이제 시험에 잘 안 나와가지고요. 나중에 문제나 풀 때 한번 해주든가 할게. 알겠지?
네.
원리합계는 그냥 빼고 갈게요. 필요하면 나중에 해줄게. 궁금하면 나중에.
네.
자, 이거 등비수열 밑줄. 자, 어떻게 될 거다? 자, 첫 장이 얼마? 공비는 얼마가 된다?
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1.
그렇지. 그냥 2분의 1. 자, 그럼 등비수의 합은 뭐가 돼야 한다? 1 빼기 R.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맞나?
네.
자, 첫 장이 얼마? 1. 1 빼기 R 2분의 1에 몇 제곱?
N제곱.
N제곱. 그것이 1 빼기 1.999보다 크거나 같다. 맞습니까?
네.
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계산하면 2분의 1 되는 거 맞아요?
네.
자, 올라오면 얼마 된다? 2. 가로 열고 1 빼기 2분의 1의 n제곱 될 거고요. 그것이 1.999보다 크다. 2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의 n제곱이 1.999보다 크다. 자, 다시 여기서는 얘가 우변으로 넘어갈게요. 넘어가는 김에 2는 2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 될 수 있는 거 맞아요?
네.
자, 넘어가면서 이 부호는 마이너스가 뭘로 바뀌고 플러스로 바뀌고 2분의 1에 대한 n마 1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자, 그리고 얘가 넘어올게요. 얼마 되죠?
0.001.
0.001. 분수로는 1000분의 1. 맞아요?
네.
자, 우리 분수 6까지 나왔어요. 자, 근데 이제 분자가 같을 때는 분모가 크면 클수록 작은 숫자 되는 거 맞아요?
네.
자, 2분의 1에 대한 10제곱은 얼마죠?
1020
1024분의 1이야. 2분의 1에 대한 9제곱은 얼마죠?
512분의 1.
요까지 나오게 되겠죠.
네.
그러면 얘가 그 다음에 이게 점점 작아지니까 얘가 일단 이 n-1이라는 녀석이
10.
10보다 크거나 같은 수면 되는 거 맞아?
네.
자, 그러면 여기 n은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? 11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.
11 1
이때 n의 최소값은 얼마입니까? 11 돼야 한다는 거지.
11.
자, 그리고 이해가 됐다면 별표 2개 쳐주세요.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이게 시험이죠. 아, 이렇게 분수에다 소수 나왔다가 와, 그 분수에 대한 그 2분의 1, 뭐 3분의 1, 뭐 이런 걸로 해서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 이왕 빨간 펜 들었어요? 31번도 별표 쳐주시면 돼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등차 수열, 등비 수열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. 아니면 이거 말고 그런 어떤 다른 어떤 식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제가 이거 치는 이유는 딱 이것만 기억하라는 거거든. 이 문제를 풀라고 해서 일반항을 구해야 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보통은 시험 문제는 일반항을 안 물어봐. 10번째 항을 구하시오, 20번째 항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. 알겠지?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때 요령은 뭐였다? SN에서 SN- 빼면 AN이다.
AN이다.
이거 좀 기억해 달라는 얘기지.
아하.
물론 부록이 하나 있어요. 첫 장은 S1이다. 뭐 이것도 있긴 하죠. 하지만 중요한 건 빨간색 부분 SN에서 SN-1 빼면 AN이다. 이거 기억해 달라는 문제야. 알겠지? 보통은 문제에서 30, A의 30번째 항 이런 거 물어봐. 자, 한번 볼게요. 네, 일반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첫 장부터 구해볼게요. 첫째 항은 S1과 같아서 5 빼기 1 얼마 된다? 4가 된다. 맞아요?
네.
자, 두 번째 SN은 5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. 그럼 SN-1은 5의 n-제곱 빼기 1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럼 둘이 뺄게요. 그러면 이게 AN일 거고요.
O N 마이너스
그렇지. 얘가 5분의 1 5의 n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맞아요.
네.
1에서 5분의 1 빼면 5분의 얼마 남아요? 5분의 4 곱하기 5의 n제곱.
N N.
그렇지. 자, 여기에다가 1 넣었을 때 4 나오는 거 맞습니까?
네.
첫 장부터 시작하겠네요. 그래서 최종 정답 AN은 5분의 4 곱하기 5의 n제곱, 단 n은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게 되면 된다라는 거지.
1.
자, 됐어요?
네.
물론 얘 같은 경우에 얘를 4 곱하기 5분의 1, 그러니까 4 곱하기 5의 마이너스 1제곱 5의 n제곱 해서 책처럼 4 곱하기 5의 n-1제곱 뭐 요렇게 바꿀 수도 있긴 해요. 됐나?
네.
하지만 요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다는 거죠. 자, 쌤, 그럼 답지에는 이게 많이 나와요? 이게 많이 나와요? 이거 많이 물어보거든? 시험에 뭐 답지에는요 보통 얘가 좀 많이 나와요. 뭐 시험에 문제 나왔을 때 일반항 구하라고 하면. 쌤, 그럼 쌤 이거 매번 구하고 나서 한 번씩 더 거쳐야 하니까 귀찮아요 라고 하거든. 여기서 알려줄 테니까 잘 기억해줘. 알겠지? 바로 여기로 갑시다. 잘 써놨겠죠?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n제곱을 5의 n-1제곱 곱하기 5의 1제곱으로 만들어주는 거야. 자, 됐나? 그러면 5의 n-제곱 빼기 1이라고 했어. 어떻게 보여? 그렇지. 5a, a면 4a 나온 것처럼. 얘는 뭐가 나오게 돼버려? 4, 5의 n-1제곱만 나오게 되는 거 맞아?
네.
이렇게요. 더 빠르죠?
와, 뭐야.
됐나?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큰 녀석을 쪼개주는 거. 이거 일부러 지금 보여줬습니다. 그러면 방금 이렇게 분수 계산보다 이게 더 낫다는 걸 알았으니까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
네.
자.